이 시간에는 파송받을 준비가 되었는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들으니까 마치 선교주일처럼 느껴질 수도 있을 거고, 우리가 무슨 파송을 받는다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누구든 예외 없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파송받은 사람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겁니다. 근데 이제 오늘 본문의 마가복음 6장 내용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파송하신 내용이죠. 자, 이제 그럼 여러분께 한번 질문을 또 던져보겠습니다. 만약 지금 이 시대에 예수님이 정말로 이 땅에 내려오셔서 12명의 제자를 불러서 삼으시고 그리고 파송이 된다면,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 땅에 기하급수적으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많아질까요? 예수님이 직접 설교를 하십니다. 예수님이 직접 설교를 하시고 막 그 설교가 생중계된다고 여러분 <laughs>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진짜로 예수님을 믿을까요? 어떨 것 같아요? 우리야 예수님을 워낙 보고 싶어 하니까 <laughs> 꿈에서도 예수님 만나고 싶어 하고, 예? 길 가다가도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동행하셨으면 좋겠고 이런 상상을 늘 하다 보니까 예수님이 오면 정말 반갑겠고, 그리고 예수님이 직접 전해주신다고 하면 그 시간 어떻게든지 사수해서 생방송을 듣든지 현장에 가든지 하면서 예배하겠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별로 그럴 것 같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과학이 발달한 이 시대에 막 이렇게 매스컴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더 전파되면은 잘 믿을 것 같지만, 글쎄요, 예수님 생중계로 나오면은 저거 그래픽 아니야? AI 아니야? <laughs> 이렇게 요즘 오히려 더 그렇게 의심하지 않을까요? 그쵸? 네. 그러면 이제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께서 실제로 이 갈릴리 유대 땅에서 복음을 선포하실 때는 어땠을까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막 걸어갑니다. 그 걸어가는 행진을 우리가 보게 된다면, 야, 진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했다라고 우리는, 우리 입장에서는, 믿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다는 게 오늘 말씀에 등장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까지 한 2주, 3주에 걸쳐서 계속 마가복음 살펴보고 있었거든요.
그죠? 예수님께서 귀신들도 내쫓으신 적 있고, 그리고 병 고치신 적도 있고, 그리고 심지어 풍랑도 잔잔하게 하시고, 지난주에는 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혈루증 여인을 고치시기도 했지만 야이로의 딸 죽었지만 살리기도 하는 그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셨거든요. 믿을 것 같죠? 그런데 오늘 본문 제자를 파송하기에 앞서서 6장 1절부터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 예수님이 잠깐 제자들과 함께 고향에 내려가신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 나사렛 동네로 갔더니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이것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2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안식일이 되어서 예수께서 회당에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서 말하였다. 이 사람이 어디에서 이런 모든 것을 얻었을까? 이 사람에게 있는 지혜는 어떤 것일까? 그가 어떻게 그 손으로 이런 기적들을 일으킬까? 갑자기 사람들이 안식일에 회당에서 예수님의 설교를 들으니까 믿어야 되는데 믿지 않고 의심한 거예요. 이 능력이 어디서 났지? 마치 이 능력이 예전에 이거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서 왔다라는 것처럼 출처가 모호한 능력이 왔다 이겁니다. 의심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들이 의심했던 이유는 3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사람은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닌가. 여러분, 그 목수는 그 당시에 굉장히 천한 직업이었죠. 그래서 지혜라든가 권능 이런 단어, 목수에게 어울리는 단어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저 지혜는 목수가 지녀야 할 지혜가 아닌데 도대체 어디서 난 거지? 놀라움보다는 의심의 눈초리로 얘기하는 거죠. 근데다가 지금 여기에 누구의 아들로 표시되고 있죠? 마리아의 아들로 지금 묘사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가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대부분 성경을 보면 아버지 이름으로 얘기하잖아요. 그럼 요셉의 아들 목수, 그 예수가 아닌가 이렇게 나와야 정상 아닌가요? 역사학자들은 대부분 공생애가 시작하기 전에 예수의 아버지 요셉이 죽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구절 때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누구 엄마 이름을 대면서 누구의 아들 누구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깔보는 투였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속된 말로 이놈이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이런 식이에요. 지금 우리나라 말로는 잘 묘사가 안 되지만 지금 이 사람이라고 돼 있지만은 거의 이놈이입니다. 이놈이. 그래서 지금 또 보시면 그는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이 아닌가. 즉 여러분, 예수님에게 예수님 그러니까 독자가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마리아의 다른 아들들도 있었고 딸도 있었다는 게 여기 있어요. 그죠? 예. 그리고 또 그의 누이들은 모두 우리와 같이 여기에 살고 있지 않은가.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은 예수님의 어렸을 때부터 자라나는 모습까지 다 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어느 날 예수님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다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도 사실 같은 동네 사람들이었으면 믿기 힘들었겠죠. 예? 나랑 같이 옆에서 같이 못질하던 사람인데 이상하다. 이렇게 먼저 의심이 가겠죠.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은 사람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이적을 보고. 그렇죠? 그래서 그것을 잘 구분해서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고향에서 모든 사람이 다 배척을 했던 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충분한 이적을 보이셨고 소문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시하는 사람이 있었다라는 것이고요. 그것은 예수님의 사역이 결코 쉽지 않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바로 나오는 구절들 보면 이제 4절 보면 예언자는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밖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는 법이 없다라고 하면서 그 유명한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등장한 말씀은 예수께서는 다만 몇몇 병자에게 손을 얹어 고쳐주신 것밖에는 거기서는 아무 기적도 행하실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이 구절은 약간 조금 모호합니다. 뭐냐면 예수님도 능력의 한계가 있었다는 말인가? 이렇게 들리기도 하거든요. 그러나 제가 이해하기에는 예수님이 누군가의 병을 고칠 때마다 뭐라고 말씀하셨죠? 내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라고 했죠. 그런데 믿음이 없어요, 동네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예수님이 능력이 없으신 분이 아니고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실 수 있는 밭이 아니었던 거죠. 이해 가십니까? 믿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몇몇 사람들을 고치신 것 밖에는 다른 이적을 베푸지 않으셨어요. 믿는 사람도 어쨌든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나서 오늘 이 12 제자를 파송하시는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몇 가지 또 생각을 해볼 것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과연 그럼 이 제자들은, 파송을 받은 제자들은 선교하기가 쉬웠는가라는 거예요. 쉬웠을까요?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이 배척을 받은 바로 그 다음에 지금 이 말씀이 나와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요, 그냥 구절구절 떼서 그 구절만 해석할 게 아니라 이 본문이 어디에 위치해 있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 본문은요, 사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냐면 마가복음 3장 13절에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마가복음 3장 13절부터 15절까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셔서 원하시는 사람들을 부르시니 그들이 예수께로 나왔다. 예수께서 12를 세우시고 그들을 또한 사도라고 이름하셨다. 이것은 예수께서 그들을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그들을 내보내어서 말씀을 전파하게 하시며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을 가지게 하시려는 것이었다. 여기 3장에서 예수님의 계획이 나타나 있죠. 그렇죠? 그리고 3장에서부터 오늘 본문의 말씀 전까지 진짜로 무슨 일이 있었다고요? 예수님이 직접 병도 고치시고 죽은 사람 살리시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적들, 그죠? 풍랑을 잔잔하게 하시고 이런 거 다 보여줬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자들이 아직도 긴가민가 하는 그 상황 속에 있었는데 어쨌든지 간에 그런 우여곡절 끝에 오늘 본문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송했다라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기가 누구인지를 가르쳐 주시고 이번엔 파송을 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조차도 배척을 받고 있었던 이 상황에서 과연 예수님의 제자들을 일하고 해서 배척받지 않을 이유가 없었을까? 네, 당연히 배척을 받을 수도 있었겠죠. 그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떤 내용을 전했을까요? 자, 보시면 12절에 그들은 나가서 회개하라고 선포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12절에 보면 이게 지금 제자들의 메시지의 내용이거든요. 자, 회개하라 라고 선포한 최초의 인물 누굴까요? 세례 요한이죠. 그죠? 예수님이 딱 등장하기 이전에 처음부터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선포한 사람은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여러분께 다시 말씀드리지만 성경을 읽을 때는 문맥을 잘 파악해야 된다 그랬죠? 이렇게 제자를 파송한 13절까지 제자를 파송한 오늘 본문 이후에 누가 등장할까요? 세례 요한이 등장합니다. 근데 세례 요한의 어떤 메시지가 등장할까요? 세례 요한이 참수형 당하는 내용이 등장해요. 그죠? 회개하라고 선포했던 세례 요한이 참수형을 당한다고 해서 제자들이라고 그 목숨을 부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일 거다 상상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이 직접 파송하신 제자들이라 할지라도 그 파송의 길, 복음 선포의 길, 복음 전파의 길은 결코 순탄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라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문맥을 통해서 우리가 캐치할 수 있는 내용이다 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낙심할 것인가? 그럴 수는 없겠죠. 예수님께서는 그냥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7절 보니까 12제자를 가까이 부르셔서 그들을 둘씩 둘씩 보내시며 그들에게 악한 귀신을 억누르는 권능을 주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그냥 보내신 게 아니고 권능을 직접 나눠주셨대요. 그리고 한 명씩 보냈으면, 그죠? 한꺼번에 12지역을 갈 수 있었는데 두 명씩 보내면은 아마 6지역으로 줄어들 거예요.
근데 이건 여러 가지 또 의미가 있습니다. 신명기에 있는 율법처럼 최소 증거 숫자라고 하죠. 두 명의 증인이 있어야 그 법정에서 효력을 발휘하는 내용이 신명기에 있기 때문에 두 명씩 보냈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고, 어쨌든지 간에 혼자서 여행을 보내지 않고 두 명씩 짝지어서 보내셨다라는 것은 인간적으로 생각을 해도 혼자 가는 것보다는 굉장히 큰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서 권능을 주시면서 굉장히 독특한 말씀을 하세요. 자, 8절 한번 볼까요? 그리고 그들에게 명하시기를 길을 떠날 때에는 지팡이 하나밖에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고 빵이나 자루도 넣지 말고 전대에 동전도 넣어가지 말고 다만 신발은 신되 옷은 두 벌 가지지 말라고 하셨다. 이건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지금 이 여행이 반나절 떠나는 여행이라면 이렇게 가라고 하시는 그 말씀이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이건 반나절 여행이 아니거든요. 상당한 시간 동안 전도 여행을 떠나갔다가 돌아와야 되는 건데, 지금 본문에 방금 읽었던 말씀에 의하면 거의 뭐 최소한의 것만 가지고 가라라고 명령을 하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요, 어떻게 보면은 하늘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채워줄 것을 너희가 믿고 나아가라 라는 명령과 똑같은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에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삼으셨다면 그냥 배고픔에 굶주려서 죽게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모든 필요를 아시고 그 필요를 직접 채워주실 것이니 너희들은 최소한의 것만 가지고 나아가라, 이렇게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 지난 한 주 동안에 잠언도 묵상했고 그리고 전도서 묵상했었죠. 우리 교회에서 제가 계속해서 묵상한 글을 여러분 읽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아굴의 잠언을 보면은 어떻게 합니까? 가난하게도 마시고 부하게도 마시옵고, 네. 그리고 전도서도 똑같죠. 사실 우리가 많이 가지면 많이 가질수록 좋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외에 의지할 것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하나님을 덜 의지하게 됩니다. 그러지 않겠어요? 집 없는 사람은 정말 하나님 앞에 집을 달라고 간절히 구할 수도 있겠고 의지할 수도 있겠지만 집이 있는 사람은 집을 가지고 구하진 않을 거예요. 이건 누구나 다 똑같은 겁니다. 자녀가 있는 사람은 자녀를 달라고 구하진 않겠지만 자녀가 없는 사람은 역시 자녀를 달라고 간절히 구하겠죠. 누구나 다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가지고 가면 갈수록 사실은 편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지언정 하나님을 더 깊이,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나님을 더 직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기회는 줄어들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러한 것을 의도하셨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최소한의 것만 가지고 가서 너희들이 직접 하나님을 경험해 보아라. 우리 버팀목교회도 마찬가지겠죠. 우리 버팀목교회도 계속해서 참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 교회 규모에 비해서 정말 풍족하고 감사한 것이 많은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 제가 언젠가도 올해 초에도 여러분께 설교한 것 같지만 간절함이 사라지는 거예요. 간절함이 사라집니다. 참 딜레마죠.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다면 더 조심함으로 더 겸손함으로 하나님께 간구해야 하겠고, 그리고 갖지 못했을 때도 하나님이 채워주심을 믿으며 나아가야 하겠고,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의 삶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어야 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이 인생을 여러분이 정말 이 대한민국 땅에 그냥 보내신 게 아닐 겁니다. 비록 내가 생각했을 때 난 이게 없고 저게 없고 참 나는 억울하네, 나는 불쌍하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것은 반대로 얘기하면 오히려 더 하나님을 의지할 기회를 주신 걸 수도 있어요. 제자들에게 그것을 요구하고 계시기 때문에. 뿐만이 아닙니다. 그들이 낙심하지 않도록 또 하나의 독특한 말씀을 또 주십니다. 10절, 11절 한번 보실까요? 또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디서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그곳을 떠날 때까지 거기에 머물러 있어라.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않거나 너희의 말을 듣지 않거든 그곳을 떠날 때 너희의 발에 묻은 먼지를 떨어서 그들을 고발할 증거물로 삼아라. 여러분, 필요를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겠다는 약속이 그 밑에 깔려 있고요. 만약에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채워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이제 열심히 전도의 길을 갑니다. <laughs> 가가지고 첫 번째 집에 딱 마주했는데 근데 딱 그 집에 들어서니까 막 문전박대해요. 인간적으로 낙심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매우 디테일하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런 말씀을 하세요. 만약에 누군가가 너를 영접하지 않으면 네 발에 있는 먼지를 떨어버려라 라고 하는데, 이것은 굉장히 무서운 심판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10절에서 12절 한번 보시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읽어볼게요. 그러나 어느 고을에 들어가든지 사람들이 너희를 영접하지 않거든 그 고을 거리로 나가서 말하기를 우리 발에 묻은 너희 고을의 먼지를 너희에게 떨어버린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을 알아라 하여라. 그 다음 9절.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날에는 소돔이 그 고을보다 더 견디기 쉬울 것이다. 이거 되게 무서운 말씀 아니에요? 여러분, 뭐 실제로 여러분 실천하지 마세요. 어디에서 <laughs> 네, 문전박대했다고 막 발에 먼지 떨어버리거나 그러지 마시고요. 여러분, 사실은 제가 오버해서 생각하는 걸 수도 있지만 여러분, 복음을 영접하지 않은 자체가 사실 심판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복음의 메시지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마지막 때에 심판을 받을 건 너무 당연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예수님이 왜 이야기를 하셨을까가 더 중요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예수님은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안심하라라는 이야기를 하고 계신 거죠. 제가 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지만 성경에 들어가 있는 경고의 메시지는 진짜 너네들 내가 다 쓸어버리고 말 거야, 이게 목표가 아니에요. 돌아와라가 목표죠. 그죠? 발에 먼지를 떨어버려, 이것은 걔네들 내가 심판할게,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이 이야기의 핵심이 아니고 너희들에게 이미 그런 권능이 주어졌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준 명령대로만 행하면 될 것이야. 제자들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요약한 이야기가 바로 12, 13절이죠. 그들은 나가서 회개하라고 선포하였다. 그들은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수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서 병을 고쳐주었다. 자, 그럼 여러분, 제자들이 그 이후에 실패가 없었을까? 아닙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누가복음은 다른 마태복음, 아니 <laughs> 마가복음은 다른 마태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보다 제자들의 부족한 모습들을 계속해서 부각을 시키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나중에 아시겠지만 이렇게 파송받은 제자 중에 정말 가장 첫 번째 제자라 할 수 있는 베드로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던 그날 밤 부인하지 않았습니까? 계속해서 실수하고 계속해서 깨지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요약이 되어 있어요. 그들은 어쨌든지 병을 고치는 능력을 받아서 행하기도 했고 나와 있진 않지만 분명히 실패하기도 했을 거예요. 분명한 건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명령을 믿고 행했더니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지금 이 말씀을 통해 알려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오늘을 살고 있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그런 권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진짜 믿어요? 아, 네. <laughs> 현석이만 믿네. <laughs> 여러분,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으십니까? 그럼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약속을 하셨다라는 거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다음 승천하시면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할지어다, 이렇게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던 그 말씀, 여러분에게 응한 줄 믿으십니까? 여러분에게 권능이 있는 줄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이 어떤 권능을 가지고 계신 줄 아세요? 여러분이 기도하면 비도 멈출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 믿으십니까? 아, 이거 좀 잘 안 믿어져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확실한 약속의 말씀, 제 얘기가 아니고요. 제 얘기가 아니고 확실한 약속의 말씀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1장에 가면 두 증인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서 수많은 이단이 등장하죠. 그 두 증인 중에 하나가 바로 나야 하는 순간 이단입니다. 근데 이 두 증인은요, 다른 게 아닙니다. 요한계시록은 상징 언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두 증인은 교회를 뜻해요. 이걸 제가 여러분께 장황하게 설명해 드리긴 그렇고, 확실한 것은 이 두 증인은 교회를 뜻해요. 근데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계시록 네, 11장 3절부터 6절까지 시작. 나는 내 두 증인에게 예언하는 능력을 줄 것이다. 그들은 1260일 동안 상복을 입고 예언할 것이다. 잠깐 여기서 3절 보시면 3절 보여주세요. 예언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죠. 예언을 교회가 할 수 있대요. 교회는 여러분이잖아요. 건물이 아니고. 그죠? 그럼 여기서 예언은 어떤 예언입니까? 상복을 입고 예언한다는 것은요, 회개의 메시지입니다. 회개의 메시지. 즉 다시 말하면 조금 전에 제자들에게 회개하라 라고 선포했던 그 메시지를 동일하게 교회가 1260일 동안 예언할 것이다 라는 것인데요. 지금 이 1260일은 요한계시록에서 3년 6개월이라는 기간이고, 이 3년 6개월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다음부터 다시 돌아오기 전까지의 기간을 뜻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이 바로 1260일을 지나고 있는 이 시간입니다. 교회는 지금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어요. 그런데 4절부터 또 읽어봅시다. 그들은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 앞에 서 있는 올리브 나무 두 그루요 촛대 두 개입니다. 계속 보내주세요.
그들을 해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 원수들을 삼켜버릴 것입니다. 그들을 해하려고 하는 사람은 누구나 이와 같이 죽임을 당하고 말 것입니다. 또 5절의 말씀을 보면 뭐가 생각납니까? 아까 혹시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는 그 말씀 생각나지 않으세요? 그 다음 6절, 여러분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자기들이 예언 활동을 하는 동안에 하늘을 닫아 비가 내리지 못하게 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물을 피로 변하게 하는 권세와 그들이 원하는 대로 몇 번이든지 어떤 재앙으로든지 땅을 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두 가지 권세는요, 사실 엘리야의 권세 그리고 모세의 권세와 같은 것입니다. 아마 읽으면서 여러분도 생각이 나셨을 거예요. 그죠? 이 권세를 교회에게 지금 부어주셨어요. 오늘을 사는 여러분에게 부어주셨어요. 근데 여러분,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안 믿으니까. <laughs> 안 믿으니까 일어나지 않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간구해야 될까요? 믿어지지 않으면 믿음을 달라고 간구해야죠. 권능이 없다고 생각된다면 권능을 달라고 기도해야죠. 여러분, 제자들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처음부터 이런 사역에 성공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중간중간 실패할 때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그들이 하나님을 체험하면 체험할수록 더욱더 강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을 것이다. 우리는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본문의 제목, 파송받을 준비가 되었는가? 이제 여러분에게 던져야 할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12제자를 파송하셨고요. 12제자를 통해서 교회가 세워졌고요. 그 교회는 오늘날 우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다 예수님의 제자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 파송받을 준비가 되었습니까? 파송받을 준비가 되었느냐라는 질문은 오늘 본문의 내용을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는 고난받을 준비가 되었는가? 나는 문전박대 받을 준비가 되었는가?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 멸시와 핍박, 고난을 받을 준비가 되었는지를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나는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실 하나님을 정말 신뢰하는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람마다 형편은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그 형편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기보다는요, 그 어떤 형편에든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질문입니다. 부자가 천국 가기 힘든 이유는 부자일수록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부자가 하나님을 더 의지하면 그 부자도 똑같이 천국 갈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고 얼마나 신뢰하느냐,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자, 파송받을 준비가 되었는가라는 그 질문은 여러분이 권능을 받았음을 믿는가라는 것과 똑같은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에게 권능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 교회에 그 권능을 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신뢰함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늘 새 힘을 공급해 주실 겁니다. 비록 우리의 삶이 쉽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을 의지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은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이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 기억하면서 한 주 동안 나는 파송받을 준비가 되었는가? 아니, 나는 파송받은 사람으로서 오늘을 잘 살고 있는가? 매일 점검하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로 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